맛있게 드세요. 바나나.
바바.
바나나. 괜찮아, 꼭꼭 씹어. 아니야, 뱉지 말고 씹어. 엄마도 먹고 있는 거 아니야. 응. 꼭꼭 씹어. 괜찮아, 바나나야. 그것만 먹어봐. 괜찮아. 응.
암. 먹고 있어? 아니, 밥 먹을 때 입안에다 손가락 집어넣는 거 아니야. 음식 입안에 있을 때는. 암. 도윤이, 왜 손가락으로 왜 그래?
따뜻.
따뜻해서 그래? 음. 따뜻한 게 좋으면 우유도 따뜻해. 우유도 좀 마셔봐.
우와.
응, 빵 내려놓고. 여기다 내려놔야지. 그릇 위에다가. 응. 이거 아니야? 우유 마실 거야? 천천히.
따뜻.
누가 손가락 안, 아니, 밥, 음식 안에다 손가락을 찔러 넣어. 그만큼 따뜻한지 우유 한번 마셔봐, 이제. 응.
따뜻해?
아빠부.
응, 저희 아빠 자리.
아빠부.
응. 아빠 세수하러 갔어.
아빠부.
아빠 왔으면 좋겠어?
응.
밥 먹고 있으면 아빠 올 거야. 천천히.
응. 엄마무.
응.
나.
맞아. 엄마도 쓰고 도윤이도 쓰지? 뭐가 이렇게 좋아? 아. 아니, 악어 입 아니면 안 줄 거야. 악어 입 주세요. 악어 입 주세요. 그치. 아, 집어넣어. <laughs> 뭔 장난이야, 이게. 아, 암. 그렇지. 그렇게 먹어야지. 이상한 장난하지 말고.
어.
아니야, 이거 도윤이 먹이려고 한 거야.
나.
입으로 갔다. 옳지. 입에 들어갔으면 또 먹어야지. 나도 빵 먹어야지.
와.
응. 아니, 엄마 걸 안에다 매운 걸 발랐어. 그래서 안 매운 데가 줄 수밖에 없어. 이것 봐, 엄마는 안에다가 이렇게 매운 걸 발랐어. 어때? 먹어볼려?
어.
응. 엄마랑 짠 하자. 빵 짠 하자. 네 빵으로 들어야지.
응.
네. 아니.
응, 안에. 안에, 그지?
혜미.
안에다가 안 매워 넣었어.
응. 응.
어, 방금 전자레인지 돌렸지? 따뜻하게 먹으려고.
따뜻.
따뜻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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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뜻.
따뜻해.
혜미.
도윤이 빵 들어봐. 엄마랑 빵 짠 하자. 짠. 짠. 이것도 짠. 맛있다, 그지?
응. 응.
왜 자꾸 달래?
엄미.
응, 안 매워.
아, 나도 감기 다시 닥치고 있어.
나도 목감기가 다시 올라오는 것 같아.
그치?
응, 목이 부어있어.
엄미. 엄미.
병원 가지 않아도 느낄 수 있어. 목이 부어있어, 잔뜩.
엄미야.
응, 먹어봐.
엄미. 엄미. 엄미.
곤란하구만.
왜?
감기가 이래가지고.
그러니까.
너.
아무 말도 안 했는데? 뭐가 no야?
여보, 요거 할 때
어.
40도짜리 250을 담아버리면 너무 뜨거워.
응. 안 뜨겁던데?
<laughs> 뜨거운 거야, 그게. 120에 40도, 그리고 정수로 120 이렇게 담으면 딱.
아, 그래. 엄마 물 따르는 거 도와줄래?
응.
자. 됐어. 물 많으니까 천천히 조심조심. 어휴, 고마워. 도윤이 마셔볼래?
우와.
도윤이 우유 마실래?
뭐.
물 마실래?
응.
이거 먹을래?
응. 응. 응.
좀 이따가 이거 다 마셔야지 꼬르륵을 하지. 아직 다 안 마셨잖아.
마마.
어? 좀 치워봐. 여기 닦아, 네가. 위에. 아이고. 물 꿀꺽 삼켜요, 우유. 이게 뭐야, 이게.
따다.
다 닦았어? 밥 먹어.
아유. 응. 아유.
이제 안 먹을 거야?
어.
안 먹을 거야?
아유.
그럼 밥한테 빠이빠이 하고 내려가. 밥 안녕 인사해.
안녕.
응.
빠.
먹을 거면 앉아서 먹어.
어.
응. 빵 더 먹을 거면 앉아서 더 먹고 내려가.
어.
안 먹어? 뭐요?
아.
내려갈 거야?
응.